여러분 아오오니 아시죠? 아오오니가 오랜만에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오오니를 다운로드 받아왔습니다. 주인공의 이름은 히로시로. 히로시로. 마을 밖에 있는 아무도 살지 않는 저택. 그곳에는 괴물이 나온다는 소문이 있었다. 타쿠로. 나는 생각했던 것보다 깨끗하네. 왠지 추워. 어, 어, 어이, 이제 돌아가자. 뭐야, 타케시, 겁먹은 거야? 어? 아니, 이렇게 갑자기 급전개네? 이제 돌아가자. <laughs> 바보 같군. 얘가 나지? 괴물 따위가 있을 리가 없잖아. 과학적으로 생각해서. 어, 어이, 히로시로! 조심해! 흠, 잠겨있군. 와, 뛰는 것도 없어, 이거. 집 겁나 넓은데? 어? 접시가 깨져있네. 접시 파편을 얻었다. 돌아가면 이제 애들 다 죽어있는 거 아니야? 헉! 두리번 두리번. 얘들아? 아, 이제, 이제부터 시작이구나? 애들이 사라졌어. 뭐야? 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 터케시? 다른 애들은 어, 뭐야? 도서실 열쇠를 얻었대. 여기는 아, 도서실 열쇠 사용했다. 어? 나왔다! 어? 침실 열쇠를 얻었다. 아! 침실, 침실, 침실! 침실 열쇠. 맨 위인가? 여기 같아. 어? 침실, 여기가 침실이고? 애들이 다 사라졌어. 뭐야 이거는? 이미 먹힌 거 아닐까 진짜? 어? 어? 구... 가운데는 fuck you인데? 저게 비밀번호 같은데? 이거 뭐야? 손수건을 얻었다. 자, 내가 지금 있는 건 손수건이지. 아, 있어. 아니 이렇게 쓰... 시도 때도 없이 그냥 나온다고? 드라이버를 얻었대. 웬 드라이버? 어? 뭐야? 세제를 얻었대. 변기 올라갈 수 내려갈 수 있어. 세제를 손수건에 묻힌다. 손수건으로 건반을 닦았다. 일칠육. 아이씨, 이럴 줄 알았어. 개 쓰레 같은.
휴. <laughs> 아이방 열쇠를 얻었대. 아이방으로 가봅시다. 여기다. 어? 히로시로! 무사했구나. 다른 애들은 흩어져 버렸으니까. 그렇구나. 나와 함께 가자. 여기 꼼짝 말고 있어? 나와 함께 가자. 농담하지 마. 괴물이 나오는 저택을 돌아다닌다니. 호감도가 떨어졌다. 나 조금 슬퍼질지도. 어, 뭐야? 히로시로 무사했구나. 어, 어, 어떻게든. 너도 봤어? 그 괴물을. 갑작스럽기에는 믿기 어려운 일이야. 그런 생물이 존재하다니. 출입구는 전부 막혀있어. 갇혀버린 거야, 우리들. 그런 것 같네. 부담해서 탐색하자. 나는 일 층을 보고 올게. 잘 부탁해. 여긴가? 여기 뭔가 수상해. 어? 손잡이를 얻었대. 그 다음에 내려가. 이럴 줄 알았어. 내려가! 어? 아! 나! <laughs> 됐다. 손잡이 없는 문을 열을까? 아니 뭐야? 다다미가 으아! 어쩜 오래 쫓아오네. 호호 빙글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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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오케이 나이스. 라이터를 얻었대. 나이스. 합쳐. 뭐 불 붙이는 건가 봐. 어? 여기 뭔가 희미하게 뭔가 색깔이 달라, 그지? 그래서 위화감이 느껴진대. 접시 파편으로 찢어. 오케이! 손잡이가 없어? 붙여. 가. 뭐야 이거. 소가 있네. 불을 붙인다. 네. 왜 사진이 있는 거지? 어 뭐야. 어? 최고. 지하실 열쇠 얻었. 문을 잠가. 지하실 열쇠 얻었다. 어떡할 건데? 뭐야?
문을 닫고 얻어야 되뮤유.
에? 와! 문 열어줘. 문 열어줘. <laughs> 문 열어줘. 문 열어줘. 간다. 여긴가? 여기다.
어웨이아웃 타비 닮았네 크크.
이게 뭐야? 미카의 목소리야? 여기 있었죠? 어?
응? 와, 눈알 봐! 뭐야! 아니, 잠깐만! 아니, 코 갈 거 있었는데. 미카야!
아오.
그녀는 그렇게 죽었다고 한다. 일단 아까 못 간, 못 간 방을 가보자. 어두워서 못 간 방. 아이템으로 라이터 켜고. 어! 봐봐! 헉! 히로시구나. 놀라게 하지 마. 근데 얘 여기까지 어떻게 왔지? 타케시! 무사했구나! 하지만 시간 문제야. 괴물에게 잡혀버릴 거야. 도망칠 곳 따윈 없다고. 내가 괴물 저택에 가자고만 안 했어도 이런 일 없었을 텐데. 내 탓으로. 으악! 뭐야! 타케시! 여기다가 인형 머리를 꼽아. 아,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 전구는 말이죠. 어디다 쓰느냐. 전구를 머리대에 꼽아. 에? 어? 뭔가 달라졌을지도? 그리고 가서 어? 타카시! 타카시 아닌가 이게? 죽었네. 오, 이, 팔. 지하실 열쇠 얻었다. 세이브하고. 어! 어! 大丈夫ですか? 뭐야! 쟤로 변했어. 떨어져. 지하실 열쇠 사용했다. 아니, 이 숨소리는... 어? 뭐야, 문이다. 위험하다, 위험해. 붉은 열쇠를 얻었대. 여긴 어디야? 뭐야, 이거? 어! 나이스. 그림책을 얻었대. 웬 그림책? 한 집에 어린 아오니가 살고 있었어요. 독거노인. 그때 똑똑똑 경찰입니다. 문 열어주세요. 당신 이 그림을 본 적 있어? 어? 서표를 얻었대. 일단 여기를 먼저 풀어야 될 것 같아. 쓱. 일, 이, 삼, 칠. 아, 열렸다! 누가! 아! 아, 뭐야! 아니, 근데 두 명밖에 안 나오는 거 봐서는 그 남자애 안 죽었나봐. 야, 세이브하기 잘했다. 애들이 늦게 오는 이유가 있네. 여기 숨으라고. 숨어! 나가! 됐다. 이 카페트가 왜 여기만 이렇게 살짝 이렇게 되어 있을까? <laughs> 멍반을 얻었다. 아.
여기 한번 열어볼까? 어? 어 뭐야? 히로시로! 타쿠로 무사했구나. 어, 하지만 다리를 접질러 버렸어. 난 당분간 여기 있을게. 그렇구나. 아까 이걸 찾았어. 가져가줘. 식초를 얻었대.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얘도 이제 곧 죽나봐. 어떡해. 그림 아래 버튼이 있다. 아, 잠깐만. 원반! 빨, 노, 노, 파, 노, 빨. 빨, 노, 노, 파, 노, 빨. 어? 금속 막대를 얻었대. 뭐야 이게? 어? 뭐 열쇠 됐다. 오야! 안 나오네? 오메! 뭔가 밖으로 나온 느낌이다? 동굴 같은데? 뭐야, 여기로부터 바깥에 나갈 수 있을 것 같네. 빨리 타쿠로를 데려오자. 하지만 데려오는 길에 아오니를 만나게 되고 타쿠로는 이미 먹히고 있다는 사실. 이렇게 되겠지. 어? 정말이야 히로시로? 타쿠로가 동료가 되었다? 뭐야? 여기서 잘 못하면은 이제 먹히냐 혼자 나가냐 이런 것 같은데? 봐봐 봐봐! 아! 네!
왜 그렇게 죽일 생각밖에 없어 크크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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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뭐해! 아니! Oh my god! 아니 맞다, 발 접질렀다 그랬지? 아 맞다. 문이 안 닫혔나? 어떡해. 쟤 먹혔겠지? 다시 거기로 가보자. 아니야, 아직 안 죽였을 수도 있어. 넘어졌는데 날 쫓아왔잖아. 아직 안 죽었을 수도 있다고. 사라졌네. 들고 갔나 보다, 야. 뒷문 열쇠를 얻었다. 뒷문으로 나가야겠다. 결국 나만 탈출이니. 뒷문 열쇠 사용했다. 어? 뭐야 여기. 고기 튀기는 소리가. 와, 이거 뭐야 여기는. 이제 모든 아이들이 다 죽었음, 죽었고 나만 남았다. 뭐야 이거. 아! 깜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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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진짜. 어, 됐다. 아니 깜짝 놀래키는 거 보소? 서재 열쇠 사용했다. 새로운 데다. 여기 다 눌러봐. 뭐야 이거. 밀 수 있다. 어? 여기 뭔가 올라가서 그림 다... 왜? 뭐야? 에? 고양이. 에? 아니 뭐야? 뭐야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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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 거 봐! 아니 뭐야, 나 왜 잡힌 거야? 아니 자일리톨이래. 의자가 여기 필요하네. 삼공사오가 아까 여기다 쓰는 건가 봐. 삼공사오. 지하실 열쇠를 얻었다. 여기 집은 지하가 몇 개요? 지하실 열쇠. 어? 아니 에반데? 쟤네! 쟤네 저기 맨 아래에 저거 있는데? 뭐야! 문을 열 수가 있어! 문을! 못 나오나 봐.
중인 거 개웃기네 크크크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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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아. 숨차가면 나오겠지? 어? 헉! 타쿠로 무사했구나! 아니야! 어, 위험한 상황이었어. 혼자 있는 건 위험해. 여기부턴 함께하지 않, 않을래? 에? 뭐야? 살아있었네? 뭐야, 살아있는데요? 뭔가 수상한데? 죽은 타쿠로가 왜 여기에... 어? 바로 이쪽으로. 바로 도망가.
현대 예술인가요?
바로 여기 도망가서? 바로 일로 가가지고! 샤샤! 샤! 문이 안 닫혀! 뭐, 바로 여는 거 무서워. 아니, 말도 안 돼. 됐다. 길 따라서? 어, 아, 여기 아래에. 그러네. 일로 와. 우와, 나 점점 빨라져. 어, 나, 나 사라졌다? 뭐야? 필사적으로 달리는 중 거리로 나왔다. 괴물은 더는 쫓아오지 않았다. 끝인가? 와.
멍.
밍. 그 괴물의 정체는 무엇이었던 걸까? 나로선 알 수가 없다. 친구들은 지금도 <laughs> 행방불명인 채다. 아니, 먹히는 거 봤잖아, 너도. 뭐야, 얘 누구야? 뭐야? 뭐야? 에?